그분을 위해 오늘도 나는 노래하네. 달콤한 목소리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내 마음 전하고 싶은 이 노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5장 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8절 말씀. 우리 성경을 펴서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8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이제 진짜 진짜 벌써 10월이 찾아왔네요. 우리 모두 건강 조심하고 코로나 조심하고 또 예배에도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함께 예배 드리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우리 친구들 혹시 지난주 말씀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가 지난주에는 임마누엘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어요. 임마누엘, 이것의 뜻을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 있나요? 임마누엘 무슨 뜻이었죠? 우리 지난주 말씀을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꼭 기억하며 행복으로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삶이 되어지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말씀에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오늘의 말씀을 외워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크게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짧죠? 쉽죠? 한 번 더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어때요? 외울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자, 한번 퀴즈를 내보도록 할게요. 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땡땡땡 어떻게 하라 하셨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오늘 말씀도 꼭 외워서 하나님께로 일어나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벌써 진짜 10월이에요. 목사님은 이 사계절 중에 이 가을을 정말 좋아해요. 10월 이제 가을이 찾아오잖아요. 날이 덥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춥지도 않은 이러한 날씨가 있어서 가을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덥다가 시원해지는 날들이 오면 사람들의 기분도 조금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더울 때는 막 이렇게 붙어도 싫고 그런데 다시 시원해지면은 괜히 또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이 10월이 되면은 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점점 시원해지면서 사람들의 기분도 같이 좋아지죠. 그래서 또 이런 노래도 있어요. 10월의 어느 멋진 날에. 들어봤나요? 어른들이 부르는 약간 그런 가곡 같은 건데, 아무튼 지금 우리가 모두가 이렇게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지만 하루빨리 코로나도 회복되고 우리 삶의 멋진 날들이 하루하루 펼쳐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렇다면 혹시 우리 친구들에게 그렇게 내 생에, 내 평생에 잊지 못할 순간이 있었나요? 정말 이날은 너무너무 좋아서 나에게 최고의 날이었다. 내가 정말 가장 기억에 남는 날이다 하는 그러한 날이 있나요? 목사님에게는 아무래도 이제 첫 아이가 태어났을 때가 기억에 남아요. 결혼식을 먼저 얘기해야 되나? 그래요? 아무튼 결혼을 했을 때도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을 때에도 너무나 너무나 기뻐서 그때가 참 기억에 남아요. 이 아이가 태어나는 날을 목사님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때 아이가 태어나는 날, 이제 그날 밤에 정말 이제 일찍 잔다고 잠자리에 일찍 누웠어요. 그런데도 이제 긴장이 되다 보니까 한숨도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긴장돼서 잠이 잠깐 깼다가도, 잠들었다가도 금방 깨고, 그래서 정말 잠을 막 설레어서 잠을 막 긴장되고 못 잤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두둥! 이제 시간이 돼서 새벽에 짐을 챙겨서 이제 산부인과 병원으로 갔죠. 목사님 아기는 이제 뱃속에서 머리가 이제 돌아서 이제 나와야 되는데 돌지 않아서 제왕절개 수술로 태어났거든요. 그래서 목사님 아내가 이제 먼저 검사하러 이것저것 검사하러 이제 가고 수술실로 가고, 목사님도 이제 수술실 밖에서 이제 위생복을 먼저 입고 기다렸어요. 바로 이렇게요. 그리고 수술실 앞에서 이제 대기하는데 이제 조금 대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응애 응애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딱 듣자마자 아, 이거 우리 아기다, 내 아기다 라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진짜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간호사분이 들어오세요 얘기를 하는데 오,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들어가서 이제 가위를 받아들고 막 핸드폰 간호사 건네주고 막 동영상 찍어주고 하는데 이제 목사님 탯줄을 자르죠. 탯줄을 자르는데 어찌나 손이 또 떨리는지, 또 탯줄은 왜 이리 질겨서 잘 안 잘라지는지 너무너무너무나 감격에 겨웠고 정말 긴장이 많이 됐어요. 사실 탯줄 자를 때 느낌이 어땠냐면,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약간 생곱창 자르는 느낌? 우리 친구들 곱창 알아요? 아무튼 생곱창을 자르는 느낌, 막 가위에서 잘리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밀리고 잘 안 잘리고 아무튼 그랬어요. 그런데도 이 아기가 막 울고 이제 갓 태어나서 하는데 이 아이가 내 아이라고 막 하면서 너무너무나 기뻤어요. 목사님은 이때를 정말 평생 평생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잊지 못할 순간, 최고의 순간, 어떠한 날이 기억에 남나요? 가족들과 함께 보냈던 즐거운 여행, 즐거운 시간이 떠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어떤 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거나 내가 정말 원했던 곳에 막 이제 합격하거나 내가 원했던 그런 자격증에 합격하거나 했던 그런 순간들도 그 감격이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아니면 내가, 아니면 또 가족이, 친구가 이렇게 조금 아팠는데 낫게 되었을 때 그때도 정말 잊지 못할 감격으로 기억에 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어떠한 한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에게 잊지 못할 순간이 찾아와요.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까요? 예루살렘에 베데스다라는 연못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는 한 가지의 속설이 돌았어요. 바로 천사가 가끔 내려와 이제 물이 움직이게 되는데 그때 먼저 물에 들어가는 자는 어떠한 병에 걸렸든지 낫는다라는 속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주변엔 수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등 아픈 사람들이 다 그 주변에 모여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 바로 이 주인공 어떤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38년 동안이나 병에 걸려서 그 자리에 누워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그 사람에게 물었어요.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자 병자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저 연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려는 동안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 버립니다. 그 대답을 듣고 예수님은 이렇게 또 대답을 하셨어요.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러자 38년 동안이나 병을 앓고 있던 이 사람은 바로 자기가 있던 자리를 들고 일어나서 그곳에서 걸어서 나갔습니다. 어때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죠. 38년 동안이나 병을 앓고 지냈던 이 사람에게는 이 병이 낫게 되고 일어났던 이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우리 삶에도 이처럼 각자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놀라운 이야기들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처럼 극적인 이야기들도 있긴 하지만 극적이지는 않아도 자기가 경험했던 최고의 순간들, 최고의 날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우리에게 매일매일이 이렇게 행복한 순간들로 우리에게 남았으면 좋겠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는 기쁜 일뿐만 아니라 힘든 일, 어려운 일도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희노애락이라는 말도 있죠. 기쁠 희, 성낼 노, 슬플 애, 즐길 락 해서 희노애락. 기쁜 일도 있고 화가 나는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고 즐거운 일도 있는 게 우리가 사는 삶이라고 해요. 그렇다면 이렇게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행복한 순간으로 최고의 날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기서 한 가지 실험을 해볼게요. 목사님이 예전에 한번 했던 실험인데 다시 한 번만 그 실험 영상을 한번 볼까요? 목사님이 실험을 한번 해볼게요. 준비물은 여기 그릇과 후추와 주방세제입니다. 아, 물도 필요해요. 이따가 물을 받아올 거예요. 한번 이 재료들로 가지고 실험을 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여기 접시에 물을 받아왔어요. 자, 이 물에 후추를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후추를 후추 추 추 추 추 추 후추 추 추 후추 추 추 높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옆으로 많이 떨어져서 부모님께 혼나요. 자, 후추를 이렇게 물에 한가득 뿌려봤습니다. 뭐 후추를 뿌려도 되고 모래를 뿌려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뭔가 가득해졌어요. 후추 냄새가 아주 가득하네요. 조금 더 뿌려볼까요? 잘 보이시나요? 후추 추 추 추 후추 추 추 추. 너무 많이 뿌렸나? 자, 보이시나요? 물에 후추가 가득해졌어요. 우리가 이 물을 마실 수 있을까요? 후추물 <laughs> 마실 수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주방세제예요. 주방세제를 손에다가 묻혀보도록 할게요. 주방세제를 손에 묻혀서 자, 한번 이 손을, 주방세제 묻힌 손을 여기 물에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세요. 짜자잔, 짜자잔. 보셨나요? 후추가 모두 옆으로 흩어졌어요. 짜자잔. 신기하죠? 실험 잘 보았나요? 후추나 모래를 뿌린 이 물을 우리가 마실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더러워져서 우리는 마실 수 없어요. 그러나 세제가 물이 닿았을 때 그 후추나 모래들이 물러가게 되는 거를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보았죠. 우리 삶에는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다양하게 일어나요. 기쁜 일도 있으면 좋겠지만, 기쁜 일들만 가득하면 좋겠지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화나는 일, 슬픈 일들도 많이 일어나기도 해요. 그런데 어떻게 이러한 일들 가운데에 우리가 행복한 삶으로 최고의 날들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실험을 했을 때 물을 우리의 삶으로 비유하고 이 후추, 모래 같은 것을 우리 삶에 일어나는 수만 가지 일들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우리 삶에는 이렇게 수만 가지 일들이 일어나죠. 그 중에는 기쁜 일도 있고 또 우리가 겪고 싶지 않은 슬픈 일이 일어나기도 해요. 그러나 어떠한 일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든 상관없이 세제를 묻힌 손으로 물이 닿았을 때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에 모든 문제는 사라지게 돼요. 그런데 물 위에 그렇게 사라졌을 때 후추나 모래들이 완전히 없어졌었나요? 아니죠. 후추나 모래 같은 것은 주변에 계속해서 흩어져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복한 삶으로 최고의 날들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있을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우리는 생명 되신 하나님으로 인해 행복한 삶을 매일매일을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마치 세제를 묻힌 손으로 깨끗한 물을 닿았을 때에 이제 깨끗한 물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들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돼요. 누구를 바라봐야 한다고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돼요. 사실 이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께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었을 때 뭐라고 대답했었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주변의 환경과 어려움들만 바라보면서 오히려 자기를 그 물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나는 물에 들어가지 못해서 이렇게 계속 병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질문은 내가 낫고자 하느냐라는 질문이었죠. 예수님께서 그래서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하셨을 때에 그는 그제서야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고 38년 된 그 자리를 들고 일어나 걸어가게 됐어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어떠한 일들이 찾아오더라도 우리는 멋진 날들, 행복한 날들, 최고의 날들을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삶이 이렇게 행복한 나날들로 가득가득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일, 내 삶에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에도 그 문제만을 환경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누구를 바라봐야 된다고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돼요. 그렇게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함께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행복한 삶들을 최고의 날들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삶이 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최고의 순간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 삶에는 여러 가지 일들, 내가 겪고 싶지 않은 힘든 일들도 찾아오지만 그 가운데에도 함께 하셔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삶으로 날마다 최고의 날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의 삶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분을 위해 오늘도 나는 노래하네. 달콤한 목소리로. 너무 기뻐서 너무 행복해서 내 마음 전하고 싶은 이 노래.